자유재산은 가장 주목받는 울루루 종목 중 하나예요. 아름다운 건 물론이고 수천 관객과 무용수의 감정이 통하는 공연이니까요. 샬롯은 마치 이걸 위해 태어난 천재 같아요. 거기다 온몸에 까마귀 깃털을 가득 꽂고 온종일 고대 켈트 부족의 룬을 연구한 코치도 기적처럼 알게 됐죠. 레이븐 코치가 가장 원시적인 마녀의 춤을 샬롯에게 전수하며 그녀의 내재된 불꽃에 완전히 불을 지폈어요. 10년 전 비극이 그녀의 오른쪽 다리를 앗아가기 전까지는 말이죠. 샬롯은 연습에 대한 보상으로 꽃씨 주머니를 받았어요. 글래스턴베리의 숲에서 은거하는 드루이드의 종자라고 하더군요. 이 정원은 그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기이한 식물과 정원의 주인은 종일 같은 호흡을 공유하죠. 다시 절 불러주셔서 감사하지만 샬롯에 관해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 정도밖에 없네요.
당신이 말한 그곳, 그 숲이랑 드루이드 말이야. 나도 갈 수 있어?
드루이드는 지명이 아니라 일종의 정체성이야.
정체성... 내가 플러터 페이지인 것처럼?
솔직한 얘기 감사합니다, 캐럴린 씨. 연습 시간을 뺏은 것 같아 죄송하네요.
전 원래 정부 사람과 어울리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다만 정부 측에서 여전히 검은 안개를 소환한 마녀로 샬롯을 의심한다면 지금 제가 말씀드리죠. 그녀는 아닙니다. 울루루 선수로서 모든 명예를 걸고 장담할 수 있어요.
그녀는 저와 마찬가지로 전통적인 의미의 마녀가 아닙니다. 우리가 주술을 배운 건 메달을 따기 위해서지 악마를 소환하거나 독을 쓰고 저주를 내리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그건 충분히 믿을 수 있을 겁니다. 안개 속 마귀 할멈에 관한 조사가 사실상 이미 끝났거든요.
투스 페어리 씨, 혹시 저의 협조에 보답할 생각이 있으시다면 절 좀 도와주시겠어요? 어쨌든 뭔가 해야 해요, 투스 페어리 씨. 그녀가 계속 이렇게 구질구질하게 살게 놔둘 순 없습니다. 뭘 하든 상관없어요. 문을 부수든 그녀를 끌고 나오든 아니면 그냥 이 집을 뒤엎든 마음대로 하세요. 다만 더는 이런 낡은 집에 숨어있지 않게 해주세요. 들어가세요. 정원은 이제 누구든 막을 힘이 없어요.
이 정원에 관해 잘 아시는군요. 앞서 방문했을 때 그녀가 당신과 만났나요?
캐럴린은 우리와 함께 들어가고 싶었던 것 같아.
하지만 우린 그녀를 말릴 수 없어. 자, 우리도 해야 할 일이 있잖아.
그래.
문이 잠겨있지 않네. 들어가자. 실례합니다. 기름지고 당도 높은 음식을 갑자기 먹으면 탈날 수 있어요, 샬롯 씨. 전 캠벨 대신 투스 페어리란 이름을 택했고 그게 이미 익숙해졌어요. 그런데 당신은 남들이 붙인 그 이름을 받아들인 건가요? 아니면 샬롯 오아간, 이 이름이 더 익숙한가요? 그 뛰어난 울루루 선수의 이름이.
당신 시력에 문제가 없었으면 좋겠는데, 의사 선생. 난 다리가 잘린 장애인이야. 샬롯은 샬롯이고 윌로우는 윌로우라고. 난 울루루와 아무 관계도 없어.
울루루 대회에 장애인 참가를 거부하는 전통 같은 건 없는 걸로 아는데요.
서커스단의 광대 역할을 맡는 게 좋으면 거기로 가봐. 난 그런 취미는 없어서.
경기장에서 망신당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특히 자신에게 도전하는 사람이라면요. 이건 울루루의 정신에도 부합하죠.
난 짜증나는 가정교사를 초대한 기억이 없는데.
당신은 저보다 연장자니까 분명 먼저 인생의 답을 깨우쳤을 거예요.
나가. 난 당신을 초대한 적 없어.
전 플러터 페이지 때문에 왔어요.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야?
이곳은 플러터 페이지 이외의 손님을 잘 반기지 않는단 걸 알아요. 그런데 전 그 아이를 대신해 당신에게 사과드리려고 왔어요.
사과? 이건
사과의 뜻으로 드리는 선물이에요. 그 애가 오랫동안 준비했죠. 제가 보살피고 있었는데 날이 채 받기도 전에 도망치더군요. 당신이 의적의 윤활유를 만들 수 있게 그 애가 이 마도학 생물의 수집을 도와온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그 애는 당신이 또 화낼까봐 겁내더군요. 그래서 제가 대신 선물을 그 주인에게 전해드리기로 한 거랍니다.
내가 악당인 것처럼 말하지 마.
당신에게 잘못이 없단 건 저도 압니다. 당신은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마녀가 아니죠. 제가 말한 것처럼 사과해야 할 건 플러터 페이지예요. 잘못은 그 애한테 있죠. 당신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게 아닌데. 그 애가 이렇게 말하더군요.
캐럴린 씨가 옆에서 많은 이야기를 해주었거든요. 그 전까지 플러터 페이지는 당신이 그렇게 뛰어나고 강인한 울루루 선수인 줄 몰랐어요.
캐럴린.
이 선물을 받아주시겠어요?
아, 오지랖 부리기는. 플러터 페이지는 어디 있지? 당신의 임시병원?
그 애를 만나고 싶나요?
빌어먹을. 그렇게 능청스럽게 굴지 마. 내 잘못이야. 아이한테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었는데. 당신이 기다린 대답이 이거잖아. 맞지? 이제 만족했으면 어서 그 애한테 데려다줘.
그 애는 저와 같이 왔어요. 입구에서 한참 전부터 기다리고 있었죠.
같이 왔다고?
윌로우?
들어와. 울지 마. 잘 들어. 나는... 그러니까 너한테 그런 태도를 보이면 안 됐어. 지난번이든 지지난번이든. 자, 이제 그만 울어. 내 집에서. 어이.
미안. 내 잘못이야. 앞으론 당신 집에서 소란 피우지 않을게. 오라고 할 때만 오고, 당신이 하라는 말만 하고 하지 말란 말은 안 할게. 나 앞으로 계속 당신 정원이랑 집에 와도 되는 거지? 응.
계속 울면 더는 못 참아.
응, 안 울게. 내가 도와줄까?
아, 됐어. 이 정도 소란으로도 이미 지긋지긋하거든. 다른 볼 일이 없으면 두 사람 다 제발 이만 가줘. 당신들 그 정체불명의 안개도 조사해야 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분명히 말하는데 그건 나랑 전혀 관계없어.
샬롯.
윌로우라고 불러. 그리고 더 할 말 있어?
이번엔 그 음식들을 배에 잘 담아둬봐. 가끔은 좀 많이 먹는 것도 괜찮으니까.
알았어. 얼른 가. 못 볼 꼴을 너무 많이 보였어.